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통하여 정말 참 기쁨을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예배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실 하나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 말씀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어, 기다림이라는 말을 아시죠? 이 기다림이라는 말은 어, 어떨 때는 너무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어, 시간이 가는지도 모르는 말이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이 기다림이라는 말이 너무 힘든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기다림이라는 이 좋은 기다림이라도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사람들은 이렇게 지치기 때문에 좋은 기다림도 때로는 이렇게 힘든 기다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다림이라는 기다림을 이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로 즉시 이런 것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브라함은 기다리고 예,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지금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그렇지만 하나, 아브라함의 이 기다림은 좋은 기다림이 있을 때도 있었지만 때로는 신뢰하지 못하고 다른 방법을 찾는 기다리지 못하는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기다리다가 지치고 이렇게 약속을 받은 것 같은데 현실은 달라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일하고 계신 것일까라는 의문도 들고, 약속은 정말 이루어지는 것이 맞는 것일까라는 의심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의 기도를 기억하실까라는 이런 의문이 가득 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의문들이 가득 찰 때에 하나님께서 그 대답해 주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은 백세가 되었고 아내 사라도 구십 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처럼 지금 이삭이 태어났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에게 아이가 태어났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또한 기다림에 대한 축복, 그리고 웃음의 회복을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큰 은혜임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일 절 말씀의 중요한 표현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감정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상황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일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언제 약속을 하셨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십오 장에서는 네 몸에서 날 상속자가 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십칠 장에서는 사라에게 아들이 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첫 약속을 받고 정말 아버지의 집을 떠난 이후에 이십오 년이란 시간이 지난 후 말씀이 지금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늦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이렇게 지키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정확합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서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시기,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시는 그때가 정말 우리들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아직 응답되지 않은 기도가 있습니까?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과 사업체의 문제 등 해결되지 않는 문제투성이의 기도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런 기도 제목들 믿음으로 계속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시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잊지 않으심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일하심을 믿고 우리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아무 때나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장 바로 좋을 때 일하십니다. 사라가 젊었을 때도 아니고 가능성이 있었을 때도 아니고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불가능하실 때 할 때 임신하게 됩니다. 왜입니까? 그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기다림은 음, 가능성이 있을 때 우리는 이렇게 더 잘 기다릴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할 때 역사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고 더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상황이 너무 이렇게 늦는다고 느껴지고 있습니까? 나이가 많다, 또한 기회가 지나간다, 환경이 되지 않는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느끼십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때가 바로 내가 일할 시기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가능하다 느낄 때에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인간이 할 수 없으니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할 수 있음을 우리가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도 사라도 이렇게 기다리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하고 포기하고 싶을 그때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 가능하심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기적이 있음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아들이 태어났고 삼 절에서는 아들의 이름을 지금 이삭이라 지었습니다. 이삭의 이름의 뜻을 잘 알고 계시죠? 웃음입니다. 그리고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사라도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사라의 인생은 울음이 많았던 인생입니다. 자녀가 없는 서름의 울음이 있었고 비교당하는 고통의 울음도 있었습니다. 스스로 포기하고 다른 이에게 팔리는 포기의 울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라의 인생을 바꾸십니다. 울음을 웃음으로 바꾸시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고 포기를 이제 간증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사라의 인생이 지금 역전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 오늘도 정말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물의 가정이라면 정말 웃음의 가정으로 바꿔 주실 것입니다.
상처난 인생이라면 그 상처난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는 간증의 인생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기도의 제목이 감사와 찬송의 제목으로 바꿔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웃는 이유는 이렇게 상황이 좋아서, 정말 환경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우리가 웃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가운데 웃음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울음이 웃음으로 바뀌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라의 웃음은 단지 이 개인의 웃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다 나와서 함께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개인의 경험으로 끝나지 않고 바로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우리의 목장, 또한 우리의 전도에, 우리의 부서에 기쁨이, 기쁨을 이렇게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때에 이루어 주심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의 울음을 웃음으로 바꾸어 주실 것임을 우리가 확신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셨다라는 이 사라의 고백과 같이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정말 기다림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웃음을, 정말 눈물 속에 있는 가정에 하나님께서 또한 웃음을, 고통 가운데 있는 직장과 사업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웃음을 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부서와 사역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웃음을 채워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껏 부어주시고 넘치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웃음을 주심을 우리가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역사하심을 통해 웃음을 주심을 정말 그 은혜를 누리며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정말 사라의 인생을 웃음으로 바꾸신 것처럼 우리의 눈물도 웃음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지연된 것 같아 보이는 기도 제목 위에 정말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음을 믿고 나아가며 응답받은 후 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라는 고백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웃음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실 하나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상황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정말 응답이 더딘 것 같아 보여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의 눈물과 상처, 고통과 절망을 웃음과 기쁨, 정말 감사와 찬양으로 바꾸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은 샤우팅 부흥의 마지막 날입니다. 정말 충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이기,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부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주일 예배와 말씀을 전해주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드림센터 건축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기다림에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른 것에 눈을 돌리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러나 낙심하고 포기하기 전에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때가 속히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때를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가능할 때에 하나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정말 열리지 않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기도 제목들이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울음에 울며 울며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웃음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영광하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눈물과 상처, 고통과 절망이 웃음과 기쁨으로 감사와 찬양으로 바꿔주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셨다라는 이 고백들이 우리 안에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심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짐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직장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음껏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웃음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사라에게 정말 참 기쁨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인하여 정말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샤우팅 부흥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부어주시고 우리 충정의 모든 성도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특별한 은혜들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마음껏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샤우팅 부흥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정말 채우심을 넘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일 예배에 감격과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온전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더욱 강건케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우리 교회가 새로운 성도들을 보내주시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새가족들이 하나님 정말 교회를 통하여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드림센터 건축 가운데도 하나님 응답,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순종하게 인도하심을 경험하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드림센터의 기도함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부족함 없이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나아가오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웃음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